예, 여기가 어디냐면 안방이 있고 이게 화장실이 있는데, 아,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앞에 화장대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화장대 있고 뭐 이렇게 있는 곳, 그곳, 바로 그곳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좁은 곳이야, 좁은 곳. 좁은 곳인데 여기에 조명이 좋아가지고, 위에 조명이 좋아가지고 어제 한번 찍어보니까 괜찮더라고. 그래서 오늘도 여기 이게 쭈그리고 앉아서 한번, 예, 찍어봅니다. 오늘 약간 시간이 남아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여기 쭈그리고 앉았는데, 이게 뭐냐면 학구열이 높은 동네와 그, 그 극과극 비교 체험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재밌잖아. 아무튼 학구열이 높은 동네와 학구열이 낮은 동네에 있는 학원, 학원 비교, 예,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학구열이 높은 동네는 초일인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수업 시간은 말할 것도 없고 쉬는 시간에도 조용해. 나가서 뛰어노는 애들이 없어. 그러면 거기는 학구열이 좋은 동네, 동네예요. 그런 데가. 심지어 그런 동네는 학교도 그래요. 학교도. 학교도 뭐 쉬는 시간 십 분, 십오 분 동안 막 나와서 뛰어노는 애들이 없어. 학구열이 낮은 동네의 학원. 이것은 초등학교도 아니고 중학교 혹은 고등학교 시기나 되는데도 수업 중에, 수업 시간에 떠드는 것을 조용히 시키느라고 선생님이 공부를 못 가르쳐. 어? 거의, 거의 떠드는 거를 조용히 시키는데 벌써 학원 시간에 반이 가고 막 이래. 어, 조용히 해. 뭐 조용히. 뭐 이런 거를 하느라고 정작 공부 시간이 그만큼 못해. 진도도 못 나가고 막 이래. 뭐 때문에? 애들 떠드는 거 조용히 시키느라고. 그런 동네에 있는 학원은 이제 학구열이 낮은 동네에 있는 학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학구열이 높은 동네는 무조건 부모가 선생님과 의논합니다. 무슨 일이 터졌건 무슨 일이 생겼건 아무튼 어, 자식이 말하는 것보다 무조건 선생님과 의논 후에 결정을 합니다. 학구열이 낮은 동네에 학원을 보내는 이제 부모님들은 자식들에게 엄청 잘 설득을 당합니다.
그래서 자식한테 넘어가는 거야. 그 어린 그런, 어, 그 어린 자식이 말을 하잖아. 그럼 그거에 그냥 넘어가. 그리고 더 이상 선생님과 의논하거나 그렇지 않아. 그냥 무조건 모, 모든 일은 그냥 자식과 의논한다? 뭐 이런 거야. 그거를 마치 바보 같은 짓이다라고 뭐 이렇게 어리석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모든 일은 자식과 의논해야지. 뭐 이러면서 우리 자식은 거짓말을 절대 안 해. 뭐 이런 자식을 엄청나게 믿고 어 그래서 자식에 의해서 잘 설득당한다. 이겁니다. 세 번째, 학구열이 높은 동네의 학원을 다니는 학생들은 시험이 끝난 날에도, 오늘 시험이 끝났어. 그런데 학원을 와. 심지어 백 점 맞았어, 시험도. 그런데도 학원을 와. 그런 종류의 아이들은, 학생들은 목표가 이미 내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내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날 시험이 끝나는데도 학원을 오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자, 어, 학구열이 낮은 동네는요, 시험이 끝나잖아요. 그날로부터 일주일 동안 애들이 학원을 안 와. 음. 아, 시험 대비하느라고 너무 머리 아팠어. 머리 아프고 너무 고생했어. 어, 머리, 내 머리도 좀 쉬어줘야 돼. 이러면서 학원을 한 일주일 정도 안 와. 음. 그런데 그런 학생이 엄청나게 뭐 시험 대비하느라고 뭐 머리도 아프고 막 이랬, 이랬다고 막 말하잖아요. 그럼 시험은 잘 봤냐? 심지어 시험도 잘 못 봤는데 그래. 그런 학생들이 있으면 그거는 낮은 동네, 학구열이 낮은 동네입니다. 학구열이 높은 동네는 뭐 이렇게 학생이 이제 뭐 상담 오고 뭐 이럴 때 학생이 공부를 잘하는지 어쩌는지 한번 물어보면, 에휴, 그냥, 그냥 평범해요. 그냥 보통이에요. 뭐 이 정도로 말을 합니다. 이 정도로. 음, 아유, 좀 잘 이끌어 주세요. 평범해요. 보통이에요. 이 정도인데 와보면 전교 일 등이고 뭐 이런 애들이 많아. 그런데 학구열이 낮은 동네는 자기 자식만 잘난 줄 알아. 우리 애가요, 해리포터 영문판으로 벌써 몇 권 다 뗐고요. 다 읽었고요. 뭐 했고요. 뭐 이러면서 쫙 읊어. 근데 딱 와서 시험을 봤는데, placement test를 봤는데 아, 이거는 뭐랄까, 부모가 자식에게 설득당했구나, 뭐 이런 느낌? 예, 이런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학구열이 높은 동네는 시험 대비, 시험 대비를 알아서 하라는 학원도 있고, 알아서 해서, 알아서 하라는 학원도 있고, 시험 대비를 최장으로 뽑아도 이, 삼 주 그 이상을 넘기질 않아요. 예. 그런데 학구열이 낮은 동네에 있는 학원은 일 년 내내 시험 대비야. 일 년 내내 시험 대비해서 헤어나오질 못해. 그리고 그런 종류의 학원일수록 방학 때는 애들이 안 오죠. 왜? 시험 대비할 필요도 없는데 못하러 와. 방학 때는 여름방학이건 겨울방학이건 어, 애들이 학원을 안 오고 보통 때는 그냥 시험 대비만 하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더 놀랄 만한 일은 선생도 애들 수준하고 똑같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중삼 선생이 모의고사에 몇 문제가 나오는지, 모의고사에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그것도 꿰뚫, 꿰뚫고 있지 못한다. 그리고 게다가 본인도 이제 어, 고등부 모의고사, 뭐 자이스토리 어법 어휘 이런 것을 쳐낼 자신이 없으니까 중삼 겨울방학 되는 애들을 붙잡고, 얘들아, 고등학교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중학교 것을 완전히 이해를 해야 고등학교에 가서도 잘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중학 기초 영문법을 가르치거나 중학교를 베이스로 한 그것을 중삼 겨울방학 때 가르치려고 한다. 그럼 빨리 나와야지, 그런 학원은. 아무튼 일 년 내내 시험 대비하는 학원. 이것은 학구열, 학구열이 엄청 낮은 동네의 학원이다. 학구열이 높은 동네는 입소문이 굉장히 빠릅니다. 요즘에 뭐 디지털 시대 막 이러면서 하지만 이런 그 이런 동네는 홍보가 잘 안 먹혀요. 홍보보다는 어 본인이 체험하고 이 선생이 괜찮다 싶으면 입소문이 쫙, 어, 쫙 퍼져. 그래서 입소문으로 뭐 학원 가는 것을 결정을 하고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아. 학구열이 낮은 동네의 학원일수록 정말 컴퓨터, 온라인 이런 걸 잘하는 선생들이 어, 애들도 잘 모읍니다. 왜냐하면 홍보만 잘하면 그거 믿고 그냥 학생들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런 종류의 동네에서 이제 가장 잘 먹히는 게 이거죠. 이번에, 이번에 들어오면 뭐 뭐 스마트 기기, 기기 중에 뭐 이런 거 준다. 뭐 게임기 준다. 뭐 준다. 뭐 준다에 열광해. 그, 그 학원의 선생 프로필이 어쩌고, 뭐 그 학원이 뭘, 가- 뭐 어떤 식으로 가르치고, 그건 몰라도 뭔가를 준다. 이거에 굉장히 열광해. 그래가지고 뭐 게임기 준다, 뭐 준다 하면은, 예. 그거 보고 애들이 엄마 저 학원 다니고 싶어요. 저 학원 다니면 이거 준대요. 그럼 엄마들이 그 너 그 학원에. 아무튼 예, 그냥 웃긴 얘기예요. 그냥 예, 백 퍼센트 맞는 것도 아니고 그냥 꽁트처럼 웃고 지나가시라고 한번 예 한번 이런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